생생해 봄날에 처음 만난 떨림을 머금은 동공 고요를 품은 흰자가 번잎처럼 흩날리고 구르며 애워싸던 밤 몇 번의 계절이 쓸려가고 수많은 봄이 밀려왔지만 끝내 돌려받지 못한 이상하고 아름답던 봄밤.
기억을 거슬러 본다. 어설프게 세상을 더듬으며 날 잡아준 춤과 노래.
아름답구나.
아, 저 선생님의 공연을 본 적 있어요. 어, 그리고 몇 날 밤이고 잊을 수가 없어서 꼭 찾아뵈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홍운에서 함께하고 싶다는 뜻으로 받아들여도 될까?
함께. 네. 꿈이라면 더 오래 잠들고 싶던 밤 당신 잔상으로 가득히 칠했지. 선명해진 길에 더는 헤매지 않았고 나란히 비치던 당신과 나 붉어진 얼굴이 먼저일까 붉어진 마음이 먼저이려나.
너 얼굴이 왜 그래?
아, 어, 넘어졌어요.
볼에 손톱 자국이 남았는데? 사람들 말 하나하나에 반응하면 큰 사람이 될 수 없다니까.
아, 저한테 하는 말이면 신경도 안 써요. 아, 근데 선생님이랑 홍운에 대해서 비꼬면서 말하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가만...
그건 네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화로 맞선대도 그들의 화가 되는 것도 아니고. 봐, 흉이 돼서 돌아왔잖아.
참는 것보단 낫잖아요. 적어도 여기에 응어린 지지 않으니까요.
내 이번엔 반드시 출병하여 유방을 멸하고 한신을 잡아 한을 풀 것이오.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나를 알고 적을 알고자 하는 것이지 감정을 앞세워 응해서는 아니 됩니다. 만약 대원께서 순간에 화를 참지 못하신다면 세력이 막강한 한의 병사의 수문이 없을 것입니다.
부인의 말이 옳지만 내 출병하지 않으면 수치스럽지 않겠소.
때론 굽히고 나아갈 때를 아는 것이 영웅입니다. 이 순간을 견디신다면 이후 승리는 폐하의 것입니다.
그땐 누가 비웃겠습니까?
그땐 누가 비웃겠습니까?
잘했다.
폐하의 뜻이 있을 테니 소첩 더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옌, 밤이 늦었다.
안에 술상을 차려놨으니 폐하께 한 잔 올리고 싶습니다.
옌,
붉어지셨습니다. 한 모금이면 어지러운 마음에 평안이 깃들 것입니다. 기다려지는 아침 있어 견딘 밤 당신 잔상으로 마음 가득히 칠했지. 당신이 있어 내 것이 된 어둠 속에서 이제 길을 구하 가쁜 숨을 몰아쉬네. 선생님, 언제까지 저 피하실 거예요?
아직 감정을 다루는 훈련이 미숙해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었어. 그날은
그럼 모두 다 제 착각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함께한 다른 순간들도요? 붉어진 얼굴은 착각일까? 붉어진 마음도 거짓이려나? 붉어진 얼굴 붉어진 마음 사이를 홀로 걷는 시간에 붉어진 후일 붉어진 얼굴은 착각일까? 붉어진 마음도 거짓이려나? 붉어진 얼굴로 숨기는 붉어진 내 마음, 붉어진 마음으로 가리는, 붉어진 마음으로 가리는, 붉어진 얼굴 숨기는 붉어진 마음.